네.
네, 프로님.
네.
오, 어디, 지금 어디에요?
낚시하고 있는데. 고산지.
어,
이야. 낚시하고 있는데 왜 또 전화해갖고 또 방해워?
아, 제 릴 샀다고 자랑하려고 통화한 건데, 지금 고기 잘 나와요?
아, 지금 막 장난 아니야. 티쿠티쿠 겁나 잘 먹어.
어, 프리리그로 잡은 거예요?
이야, 오자마자. 이거는 좀 띄어서 지금 초여름 패턴이다 보니까 노팅거로 해가지고 표칭 slow pulling 하면서 jerking switching 톡톡 주니까 그냥 뻑뻑 치고 가네.
아, 네. 어, 어, 릴 살려고 자랑하려고 제가 전화했는데, 한번 보여주세요.
뭐야?
아, 이거 제가 릴 샀다고 자랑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, 이거 보세요.
예. 예.
지금 고삼지라고 합니다.
<laughs>
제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티쿠티쿠 보시면은 작업 중이었거든요? 상세 페이지?
예. 예.
근데 제가 이거 상세 페이지의 내용을 좀, 내용이 좀 부족해서 좀 팁을 조금 지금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?
아. 그러면 티쿠티쿠가 일단 뭐 프리리그 전용으로 나왔는데, 그러니까 내가 테스트하고 써본 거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.
네. 네.
잘 들어요?
네.
자, 티쿠티쿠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손이 거의 뭐 투톤이 됐죠. 이렇게 탈 정도로 지금 다양하게 써봤어요. 4인치 볼륨감의 스트레이트 타입인데, 자, 티쿠티쿠 특징이라 그러면 이런 약간 홈 keeping 기능도 있지만 이런 돌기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돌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caterpillar worm이라고 문어 빨판 형식의 그런 돌기가 있는 그런 웜이 아주 오래전에 한번 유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, 자, 그런 장점이 뭐냐 했을 때는 배스가 바이트를 했을 때 그런 약간 이물감이 약간 물컹물컹한 그런 느낌으로 배스가 좀 바로 뱉어버리기보다는 좀 더 이렇게 씹어서 흡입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벌어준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제 프리리그 전용으로 나왔을 때 또 가질 수 있는 이점이 뭘까요? 스트레이트 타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캐스팅해서 바닥을 dragging 하다가 호핑 시 일어나는 sinker 분리가 스트레이트 타입은 좀 다소 일어나지를 않습니다. 왜냐하면 저항이 부족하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이런 티쿠티쿠 같은 경우는 미세한 이런 돌기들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항을 이끌어내서 sinker 분리에도 용이해요. 그리고 보면 기존의 뭐 엑스링거보다는 좀 다소 큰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어느 상황이나 어떤 곳에서 사용을 하면 좋은가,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데, 기존 그냥 4인치 볼륨의 웜이라 그러면 뭐 전천후로 다 쓸 수가 있겠지만, 아무래도 이 티쿠티쿠 같은 경우는 볼륨감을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자, 이런 때는 배스의 상태를 보고 좀 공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Seasonal 패턴적으로 뭐 초봄의 pre-spawn, 배스가 열심히 먹이 활동을 해서 몸을 만드는 상황, 혹은 바로 요즘과 같은 휴식기를 거쳐서 회복으로 가서 또 먹이 활동을 시작하는 이런 초여름 패턴 상황, 그리고 가을로 들어가서 겨울을 대비해서 왕성한 먹이의 활동을 하는 좀 그런 시기에 좀 씨알 선별이라든지 볼륨감이 큰 그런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면 일단 다른 비슷한 4인치의 웜과 겹치지는 않는 컨셉으로 아주 우수한 성능을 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또 팁을 드리자면, 지금 바로 초여름 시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초보자 입장에서 모르고 늦게 훅 세트을 해서 목샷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, 이 초여름 패턴에 좀 떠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는 배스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목구멍까지 열고 흡입을 합니다. 그래서 바로 입질을 느끼면서 훅 세트을 해도 목샷이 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, 티쿠티쿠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볼륨감에 의해서 어느 정도 훅 세트을 했을 때 목샷이 좀 기존의 다른 작은 웜이라든지 작은 볼륨감을 썼을 때보다는 조금 덜 일어난다. 이건 좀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, 일단 목샷으로부터는 좀 더 자유로웠다. 제 개인적인 사용 팁이에요. 그리고 다소 이제 뭐 형상으로 따졌을 때는 뭐 match the bait라든지 이런 용도보다는 조금은 맑은 물, 클리어 워터보다는 좀 탁한 물이라든지 얕은 shallow, 그리고 bait finesse를 이용한 좀 heavy 내꼬로 커버 낚시를 할 때 상당히 매력적이고요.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아까 잡은 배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중층이라든지 topwater를 no sinker를 이용해서 혹은 weight hook 세팅으로 거의 뭐 top에서 top action이라든지 jerking twitching을 줬을 때 배스들이 퍽퍽거리는 아주 강한 바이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티쿠티쿠 같은 경우는 뭐 4인치 볼륨의 프리리그 전용이라고는 하지만 사용자에 의해서, 목적에 의해서, 그리고 배스에 먹고자 하는 그런 성향적인 패턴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재미난 루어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제가 지금 티쿠티쿠를 썼을 때 기존에 있는 비슷한 그런 형태의 4인치 웜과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이 되고, 좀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을지 일단 제가 테스트를 해서 얻은 그런 결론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는 바입니다.
빠이빠이.
네, 여러분 보세요. 지금 우연치 않게 나와서 또 고기 잡았습니다. 대박.
띠꾸띠.
<laughs> 대박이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